안녕하세요. 초리네 캠핑입니다. 오늘은 저의 고향에 있는 경기도 여주시 금모래은모래 캠핑장을 소개합니다. 이곳은 제가 중학교 시절 캠핑을 하던 곳으로 매우 오래된 곳입니다. 지금은 리모델링을 해서 시설이 매우 좋습니다. 캠핑장은 가나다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매우 넓습니다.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리어카에 짐을 싣고 옮겨야 하는 불편함이 있지만 사이트가 데크와 파쇄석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 두 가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데크에 텐트를 피칭했습니다. 파쇄석에 피칭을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다 구역은 잔디 사이트도 있습니다. 캠핑장이 넓어 중간중간 개수대가 있습니다. 지금은 동파 우려로 운영이 중단되어 있지만 11월 방문까지만 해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관리사무실 옆에 온수 개수대, 샤워실, 화장실, 쓰레기장, 분리수거장이 있습니다. 시설은 매우 깨끗하고 코로나 방역 및 관리가 철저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이게 뜨거운 물이 아주 잘 나오죠. 어우, 뜨거워. 전자레인지도 있고. 일단 햇반 데펴 먹어야지. 화장실도 몰래 찍고 옆하면 안 돼요. 화장실도 매우 깨끗. 아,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곳이 여기 있구나. 음식물 쓰레기 봉투 줬으니까. 음식물 쓰레기 봉투. 아, 분리수거하는 곳이 있네. 아, 이게 있었어.
각 구역에는 글램핑 시설도 준비되어 있으며 1박에 5만원으로 저렴한 편이지만 시설은 매우 좋습니다. 전기와 와이파이도 잘 되어 있습니다. 금모래은모래 캠핑장의 자랑은 남한강 뷰를 보고 있어 아름답고 양평까지 이어지는 자전거 길이 있어 산책하기도 매우 좋습니다. 건너편에는 신륵사가 있어 선비가 된 것 같은 신선 노름을 하는 느낌을 주는 캠핑장입니다. 사이트 가격은 구역에 따라 25,000원부터 15,000원까지이며 여주 시민은 50% 할인입니다. 애견 동반 가능하며 바베큐 존도 있습니다. 저의 어린 시절 추억이 가득한 금모래은모래 캠핑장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